앞으로는 받을 생각은 없습니다. 부모님한테 타투 지원금 받는 분들 계세요? <laughs> 이렇게 보여드려도 되나요? 굉장히 고통스러웠습니다. 애정이 가는 타투입니다. 고민하다가는 평생 안 할 것 같아서 살짝 그때는 후회를 했지만. 안녕하세요. 오늘 왜 한겨울에 나시를 입고 카메라를 켰냐면 제가 타투 영상을 예전에 두 번 정도 올렸단 말이죠. 근데 그게 다 노래를 잘못 썼는지 아니면 타투이스트 분 도안을 올려서 그런지 저작권 신고를 먹어서 영상을 다 내렸어요. 그걸 내린 지가 좀 됐는데도 댓글이나 메시지로 그 영상 되게 좋아서 돌려보고 그랬는데 왜 내리셨냐 물어보는 분들도 계시고 또 타투 정보 물어보는 분들도 계셔서 그냥 한 번 더 찍어야겠다. <laughs> 이번에도 신고를 먹으면 그냥 신고 먹어도 그대로 둘게요. 아무튼 오늘은 타투를 소개하는 영상이고요. 타투를 아예 안 해보신 분들은 보통 여름에 타투를 하지 않나? 이렇게 잘 보이는 옷 입으니까? 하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보통 타투는 겨울에 하는 게 염증도 덜 나고 관리하기 쉬워서 지금 찍으면 딱 좋을 것 같아서 찍고 있습니다. 제 모든 타투는 대학교 일 학년 때 받았던 타투들이 많아서 <laughs> 그래서 지금 좀 가물가물하기도 하고 그때 했던 분들이 지금은 타투이스트를 안 하고 계실 수도 있어요. 그 점 참고해서 그냥 편하게 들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. 제가 타투 받았던 시간 순서대로 보여드릴게요. 제일 먼저 받았던 건 이 불꽃 타투인데요. 이거는 그냥 같이 학교 다니던 친구 따라서 갔어요. 왜냐면 타투는 처음 하면은 되게 의미 생각하느라 아, 뭘 처음에 할까 이렇게 되게 고민 많이 하잖아요. 근데 그렇게 고민하다가는 평생 안 할 것 같아서 그냥 도안 예쁜 거 보이면 하자 이 생각으로 찾아보고 있었는데 친구가 받는다는 데가 그분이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가격도 오, 육만 원? 이렇게 했고 핸드포크여서 그냥 부담 없이 갔어요. 근데 이거 받았을 때도 지금 <laughs> 생각하면 너무 웃긴데 이태원의 한 카페에서 받았어요. 거기 뭐 카페 주인분이랑 타투이스트 분이랑 얘기를 해둔 건지 모르겠는데 아마 했으니까 가서 작업을 할 수 있었겠죠? 그냥 다 뚫려있는 카페였는데 거기서 그냥 받았어요. 다행히 시간은 그렇게 많이 안 걸렸는데 그분도 경력이 많지 않아서 약간 서투르셨고 저도 아예 처음이다 보니까 아무것도 모르잖아요. 그냥 받는데 받는 건 하나도 안 아팠어요. 원래 팔에 받는 건 다 그렇게 고통이 심하지 않다고들 하더라고요. 이거 받고 나서 관리를 앞으로 어떻게 하는지도 알려주셨는데 타투하고 나면 건조해지지 말라고 바세린 비슷한 걸 바른단 말이에요. 바세린을 발라도 되고 근데 크기가 그냥 작기도 하고 집에 보습력 좋은 크림 있으면 발라도 된다고 하시는 거예요. 근데 제가 스킨케어 같은 걸 끈적이는 걸 되게 싫어해요. 그래서 로션 같은 것도 되게 가벼운 타입을 쓴단 말이에요. 지금 생각하면 진짜 어이가 없는데 혹시 산뜻한 타입의 로션을 발라도 되나요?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. <laughs> 그분도 어이가 없어가지고 네? 아, 그건 좀 이렇게 말하셔서 집 가는 길에 그냥 바세린 사가지고 발랐는데 바세린만 발라줘도 잘 아문 것 같아요. 그리고 두 번째, 세 번째부터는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여기 양초처럼 흘러내리는 천사 모양 도안이 있어요. 인스타로 찾아보고 가서 받았는데 아마 한 제 팔에 있는 이 정도 되는 크기의 타투들은 많이 들여봤자 칠, 팔만 원? 그땐 저도 어리고 돈이 없어서 <laughs> 작업을 많이 안 해본 분들한테 받아가지고 더 저렴하게 했던 것 같아요. 이거 받을 때도 그분의 자취방 겸 작업실 그냥 집에 가서 했습니다. 그래서 그때는 그냥 말하면서 친해져가지고 친구가 됐어요. 그리고 여기 인양 문양이 있는데 이것도 한 오만 원 정도에 받았고요. 이거 받았던 분한테 이 뱀 모양도 받았습니다. 이 두 개를 한 번에 받은 건 아니고 다른 날 받았는데 이거 받을 때는 하나도 안 아팠거든요. 근데 얘를 받을 때는 제가 전날에 잠을 조금 못 자가지고 더 아프고 잉크가 잘 안 들어가는지 좀 작업도 작은데 되게 오래 걸렸던 기억이 있습니다. 타투 받으실 때는 전날에 술도 안 먹고 잠 많이 자고 이렇게 최상의 컨디션으로 가셔야 돼요. 그 다음은 이 칼 들고 있는 토끼를 받았는데요. 제가 타투이스트를 다 팔로우하고 있진 않아서 최신 근황을 모르겠는데 제가 받았던 당시에는 이 캐릭터 그리시는 분이 너무 귀엽잖아요? 인스타에서 꽤 인기 있었던 분으로 기억을 해요. 지금 봐도 참 귀엽고요. 저는 이쪽 팔에서 제일 마음에 들어요. 팔 뒤쪽에는 이렇게 머리 두 개 달린 쥐 도안을 받았는데 이거는 제가 친구한테 받았어요. 제가 주문 제작으로 이런 식으로 받고 싶다고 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이것도 핸드포크고 지금 봐도 마음에 듭니다. 제가 쥐랑 햄스터를 참 좋아해서 이게 그나마 좀 의미를 담고 있는 도안인 것 같아요. 쥐 그려줬던 친구한테 또 받았던 게 이건데 이거는 그냥 의미 없는 tribal 문양 같은 건데 이렇게 점점점 하늘색으로 별가루 같은 것도 같이 받았습니다. 근데 팔 뒤쪽에 하면 제 눈에 잘 안 보이잖아요. 그래서 항상 까먹고 있다가 친구들이 어, 너 여기에도 타투 있어? 하면은 그때 생각나고 그래가지고 위치를 좀 더 제 눈에 잘 보이는 데다 할걸 싶기도 해요. 그리고 이쪽은 다 흑백인데 이쪽 팔은 좀 컬러로 채우고 싶어서 이거랑 나비, 용 이렇게 세 개가 있어요. 이 나비는 진짜 거의 처음 시작하는 분한테 포트폴리오용으로 받은 거라 진짜 저렴하게 컬러인데 오만 원 정도에 했고, 작업실에서 그분한테 타투를 가르쳐주신 선생님들이 보러 와가지고 실습하는 느낌으로 코칭 해주시면서 했어요. 그래서 막 잘못되거나 그러지는 않았습니다. 원래 날개가 파란색인 도안이었는데 그때는 제가 보라색을 더 좋아했어서 보라색으로 바꿔서 했거든요. 근데 지금 생각하면 아, 그냥 파란색으로 할 걸 그랬다. <laughs> 근데 제가 이거 받고 한 일 년 뒤에 나비 도안이 엄청나게 <laughs> 유행을 했어요. 그래가지고 살짝 그때는 후회를 했지만 어차피 받은 거 평생 갈 건데 후회하면 저만 손해죠. 그래서 나비 중에 내 나비가 제일 예쁘다 이런 느낌으로 예뻐해주고 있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제일 궁금해하시는 이 용 타투는 제 스물두 살인가? 그때 생일에 받았어요. 제가 용 띄어서 약간의 의미를 담아서 했고요. 이걸 받게 된 스토리는 말하면 다들 경악을 하는데 저희 부모님이 생일 선물로 이거 하라고 용돈을 주셔가지고 하게 됐어요. 정말 보통의 부모님이라면 상상할 수 없는 일이죠. 왜냐면 제가 이렇게 돈이 없으니까 짜잘짜잘한 것들만 해왔잖아요. 그래서 타투를 했다는 사실보다 이렇게 낙서 같은 도안을 짜잘하게 그려오는 거에 좀 화가 나셨단 말이에요. 여자가 가오가 있지. 그냥 너 마음대로 하고 싶은 거 크게 하나 해! 하고 용돈을 주셨어요. <laughs> 부모님한테 타투 지원금 받는 분들 계세요? <laughs> 부모님이 그렇게 말해주셔서 저도 놀랐는데 아무튼 이거 하는 조건으로 이렇게 앞으로 짜잘한 타투 그런 거 이제 그만해라 이 조건으로 했어요. 그래서 이거는 제가 제일 지금도 좋아하는 미키킴이라는 일러스트레이터 분한테 주문 제작을 맡겨가지고 받았어요. 그래서 제일 여러모로 애정이 가는 타투입니다. 지금도 색이 그렇게 번지지도 않고 잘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. 이거는 주문 제작이기도 하고 뭐 가격을 말씀드리기가 다른 것보다는 좀 단위가 커서 말하기 애매해서 그냥 노코멘트 할게요. 아, 그리고 이거는 유일하게 기계로 받은 타투였고요. 다른 거는 핸드포크라 자그마한 것도 되게 오래 걸리고 그랬는데 이거는 도안이 되게 큰데도 한 서너 시간 정도 걸렸어요. 그래서 실력도 어마어마하시고 속도도 <laughs> 너무 빨라서 정말 놀랐습니다. 기계로 하니까 다른 것보다는 아프긴 했는데 그래도 팔에 하는 건 다 참을 만한 정도였어요. 그리고 제가 거의 모든 타투를 팔에 했는데 이 목 쪽에 하나가 있고 갈비뼈 쪽에 하나가 있어요. 여기는 <laughs> 지금 보일지도 모르겠는데 여기 빨갛게 진짜 손톱만한 연꽃이 있거든요. 이거는 그 당시 친하게 지낸 언니가 타투를 배우고 있다 해가지고 어 그러면 나한테 연습해봐 하고 <laughs> 서로 돈도 안 받고 그냥 진짜 즉흥적으로 했던 타투예요. 제가 이렇게 좀 겁이 없다고 해야 되나? 그 당시에는 마음에 들었는데 너무 작게 받아가지고 지금은 다 번져서 <laughs> 형체를 알아볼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작으니까 그냥 커버업 해야겠다 생각만 하다가 최근에 예약을 해뒀어요. 갔다 와서 그 완성된 모습도 영상에 이어 붙여가지고 올릴게요. 그리고 마지막은 갈비뼈에 있는 타투인데 어떻게 보여드리지? 이렇게 보여드려도 되나요? 이 회색 토끼가 유령처럼 천을 덮어쓴 도안이고요. 이것도 이 타투랑 쥐 그려줬던 친구한테 받았어요. 제가 팔만 해봐가지고 다른 데가 그렇게 아픈 줄을 몰랐어요. 근데 <laughs> 갈비뼈가 진짜 제일 살이 없는 곳이잖아요. 그래서 진짜 너무 아픈 거예요. 제가 정말 고통에 내성이 강한 사람이거든요. 병원 가서 뭐 치료할 때도 어, 안 아프세요? 할 정도로 티를 안 내는데 <laughs> 이거 받을 때는 너무 아파서 친구한테 제발 잠깐 멈췄다 하자 할 정도로 굉장히 고통스러웠습니다. 근데 이거 여름에 수영복 입거나 할 때는 보이면 되게 예쁜 위치에 있어서 만족하고 있어요. 이렇게 저의 타투 일대기를 여러분에게 풀어보았는데요. 뭐랄까 좀 조심해야 되는 주제이긴 한데, 왜냐면 제 채널 보시는 분들은 아마 저보다 어린 친구들이 많을 건데 언니도 했으니까 나도 해야지 하고 <laughs> 충동적으로 타투를 할까봐 조금 걱정스럽거든요. 근데 정말 고민 고민 해보시고 저처럼 그냥 충동적으로 하지 마시고 얼굴에 확 하고 그러면 조금 그렇잖아요, 한국에서는. 솔직히 저는 예체능이라 회사에 들어간다고 해도 그렇게 일반 사무직보다 엄청 눈치가 보이거나 그러진 않았거든요. 근데 보통 내 꿈이 공무원이다 이러면은 조금 고려를 해봐야겠죠? <laughs> 아무튼 진짜 신중하게 하시고요. 하고 나서 관리도 잘 해주시고, 전 앞으로 이거 커버업하고 다른 타투 계획이 있냐 하면은 사실 이제는 없거든요. 왜냐면 뭐든 끝을 본 사람이 미련이 없다고 하잖아요. 부모님이 이거 해주셔가지고 조금 제 욕망이 사라졌기도 하고 이제는 뭔가 지금까지 한 타투가 후회되거나 그런 건 아닌데 제 관심사가 좀 여행이나 맛있는 거 먹고 그런 쪽으로 바뀌었어요. 그래서 지금은 돈이 있으면 그 돈이면 <laughs> 그 돈이면 항공권을 사겠다 이런 생각이 있어가지고 앞으로는 받을 생각은 없습니다. 근데 또 몇 년 지나서 갑자기 받고 싶은 게 생기면 받을 수 있겠죠? 별말을 다 하게 됐는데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안녕!